하나님 말씀은요, 시편 63편입니다. 63편 표제어를 보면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 하는 때는 아들 압살롬의 그 반역 때문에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가던 길, 그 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했을 때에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가운데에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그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이 다윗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윗이 야, 내가 아무리 험한 일을 당한다 한들 아들에게까지도 이렇게 쫓겨다닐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한다면 참 얼마나 답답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그러나 어쨌든지 간에 현실은 현실인데 그런 아들이 자기를 죽이고 대신에 왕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그 반역의 현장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 대체 하나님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어쩌다 이런 일이 생긴 겁니까? 이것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야, 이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도와주시고 나를 이렇게 돌봐주고 계시는구나, 이거를 생각한단 말이죠. 3절에 보니까 1절에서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안 되죠. 사람이 자만하면 안 됩니다. 잘난 척하면 안 되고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야, 뭐 이러한 식으로 나만 잘났고 모든 사람들은 다 못생겼고 이런 식으로 교만하면 안 되죠. 그렇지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은 나를 돌봐주기 위해서 계신 것이고, 오늘 하나님께서 계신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닌 나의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이거를 자존감이라고 표현을 하자면 이 자존감은 우리들에게 참 필요합니다. 어저께도 그런 말씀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은, 아유, 나 같은 게 무슨, 이러한 생각이야말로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생각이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어그러뜨리는 첫 번째 걸음이 바로 그거다. 나 같은 게 무슨, 내가 대체 뭐라서, 이런 생각들 말이죠.
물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한없이 겸손하면 더욱더 좋겠죠. 예. 물론 그렇게 하다 보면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얕잡아보는 그러한 어려움도 뭐 없지 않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모든 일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는 비록 오늘은 어려움을 겪었다 할지라도 반드시 내일이나 모레나 그 어려움이 변화해서 도리어 나에게 복이 되고 화가 될 줄로 믿는 그런 믿음 속에서 때로는 뭐 조금 어려움을 겪더라도 아, 예 하고서 이렇게 믿음 안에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과의 관계에서 말이죠. 그런 것들이 필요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에요. 예, 이러한 신앙, 이러한 확신, 이러한 자존감, 이런 것들은 우리들의 건강한 신앙을 위해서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너무 도에 지나쳐서 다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다 잘못된 하나님이고 내가 믿는 하나님만 제대로 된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사랑하지 않으시고 오직 나만 사랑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또 변질되면 그것도 조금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하나님을 너의 하나님도 아니고 그 사람의 하나님도 아니고 바로 나를 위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돌봐주시며 나의 사랑 고백을 기뻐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은 우리들에게 건강한 영적인 생활을 위해서 어느 정도는 필요한 자존감이다 라고 할 때에 1절에서 바로 다윗은 그 자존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표현을 한단 말이죠. 지금 다윗은 어떤 상황이에요? 아들이 잡아 죽이겠다고 지금 뒤에서 칼 들고 쫓아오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혼비백산에서 도망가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한단 말이죠. 이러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끈끈한 관계, 끊을 수 없는 관계, 이런 관계들은 우리들에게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러한 관계가 확실하다 보니까 비록 내가 오늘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내일이나 모레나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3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나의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우리들이 복음성가에서 많이 부르던 바로 그 가사 내용이지요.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여기서 말하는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걱정을 해주고 나를 위해서 마음을 써주고 나에게 충성을 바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에 존재하는 생명이 붙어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베푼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자하심보다는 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최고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보세요. 지금 다윗의 현실은요, 자기 아들에게 쫓기는 현실이고요. 평상시에 자기가 믿었던 신하들이 내가 아닌 내 아들의 편에 서서 나를 잡아 죽이는 일에 동조하고 있는 커다란 배신감을 느끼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주변에는 여러 용사들이 있어서 다윗을 끝까지 보호하고 호위하고 지키는 그러한 충신들도 없지 않아 있지요. 그런데 다윗은 3절에서 고백하기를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이 세상에 존재한다고 하는 어떠한 사람들보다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가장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저를 향하신 사랑이 가장 큽니다. 하나님만이 믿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만이 의지할 수 있는 대상입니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한다면 과연 우리들은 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 가운데에서 누구를 의지하는 것이 합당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만은 요즘은 워낙에 이 텔레비전에서 보험 광고가 하도 많이 있다 보니까 의뢰껏 보험 한두 개쯤, 어떤 사람들은 서너 개쯤 이렇게 의뢰껏 이렇게 있는 것이 당연한 일인 줄로 생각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들이 필요한 때에는 보험을 활용하는 것도 살아가는 지혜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보다도 보험 증서가 더 우선시된다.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보험 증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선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나에게 형편을 허락하셔서 보험이라고 하는 예비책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고백해야 될 텐데, 아유, 난 보험 늘어났으니까 치매에 걸려도 아무 걱정 없어요. 보험 늘어났으니까 걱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돌봐주실 것을 믿으니까 걱정이 없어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게 온전한 고백이요 신앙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이런저런 일들을 허락하고 계시지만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손을 들겠나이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 그렇게 찬송하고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5절 말씀에 보니까 참 기막힌 내용이 나옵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는다. 이건 뭐냐 하면 아주 융성한 대접을 받는 거예요. 아주 편안하고 아주 그 행복의 극치를, 어떤 그 평안함의 극치를 표현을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현실은 어떤 현실이에요? 다윗은 지금 아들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그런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내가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을 때에 그 기분 좋고 기쁜 것처럼 그러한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뻐하며 하나님을 향하여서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다윗은 지금 이렇게 쫓겨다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형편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이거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다윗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뭐라고요? 바란 것들의 실상이다라고 했습니다. 아직 나에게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가 믿음이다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지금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는 현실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반드시 예루살렘에 있는 나의 궁궐로 나를 다시 돌려보내실 것이다. 그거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슬퍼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송할 수 있는 모습으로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지더라 하는 것입니다. 6절에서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하오리다 라고 말합니다. 침상에서 주를 기억한다. 저녁에 잠자리에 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24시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온 시간을 통하여서, 나의 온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크신 일들을 읊조리겠습니다. 내 입술로 고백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되는 것이지요. 예, 우리들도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분복에 대한 확신 가운데 생활하게 된다고 한다면, 예, 그렇다면 11절에서 뭐라고요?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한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의롭게 행하는 사람들은 복을 받을 것이고 거짓말하는 자, 하나님 앞에 악하게 행하는 자들은 그에 합당한 보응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분명한 하나님의 이 세상을 주관하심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9절에 보니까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될 것이다. 예, 승냥이의 먹이가 된다. 승냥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비천한 짐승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비천한 짐승의 먹잇감이 된다. 그만큼 아주 처참한 모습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끝내 의로운 자는 세워주시고 악한 자는 멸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신앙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을 하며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 세상에 누구보다도 의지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고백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서 침상에서 새벽에 일어날 때 하나님이 행하신 크신 일들을 읊조릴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을 간직함으로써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현실을 바라볼 때에 누구도 찬송할 수 없을 것이며 누구도 기뻐할 수 없을 것이며 누구도 영광 돌려드릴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전심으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영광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모습을 바라볼 때에 주여, 우리 또한 다윗의 믿음만큼 따라갈 수는 없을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그렇게 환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시고 위경 가운데에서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은 기쁨과 감사함과 만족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사 의인은 끝내 승리하게 하시고 악인은 끝내 망하게 하시는 공의의 하나님께 의탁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주관하심과 역사하심을 믿는 가운데에 평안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찬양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